죽은 예능도 살려낸다는 이효리가 자기 이름을 걸고 진행한 음악 프로그램인데 처참한 마무리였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영숙이, 정숙이, 순자가 대세입니다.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그러한 웃음 포인트를 메인 엠씨 역할을 하는 출연자가 확대 재생산합니다. 그걸 가장 잘하는 엠씨가 구독, 좋아요. 예술하는 당나귀 티비는 대한민국 예술문화를 응원합니다. 얼마 전 이효리의 레드카펫이라는 프로그램이 막을 내렸습니다. 시청률은 일 점 오 퍼센트. 죽은 예능도 살려낸다는 이효리가 자기 이름을 걸고 진행한 음악 프로그램인데 처참한 마무리였습니다. 전 세계적인 스타인 제니가 출연하는 프로그램도 삼 회 만에 일 퍼센트대 시청률로 내려앉더니 도무지 살아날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유재석도 출연하는데 말입니다. 자, 반면에 지금 예능에서는 듣도 보도 못한 영숙이, 정숙이, 순자가 대세입니다. 출연자에 의존하지 않는 명확한 트렌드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트렌드는 예능 프로그램이 창의성을 만들어내는 방법과 직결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와우 포인트는 성공하는 예능의 조건입니다. 지금은 음악을 방송에서 소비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고전적인 음악 프로그램은 성공하지 못합니다. 미스터트롯, 한일가왕전, 팬텀싱어, 싱어게인은 보지만 비긴 어게인이나 더 시즌즈, 그리고 유명 가수와 길거리 심사단은 철저하게 외면되고 있습니다. 복면가왕이나 불후의 명곡이 장수 프로그램이 될 수 있었던 이유도 경쟁 구도로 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대한민국의 예능은 게임성 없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와우. 예능 프로그램의 포맷은 아주 다양합니다. 코미디, 음악쇼, 토크쇼, 그리고 퀴즈쇼 등의 고전적인 포맷에서부터 먹방, 여행, 추리쇼, 그리고 관찰 예능과 리얼리티 예능에 이르기까지 형식의 구애 없이 이름만 붙이면 포맷이 될 정도로 다양합니다. 그리고 한 시대를 풍미하는 트렌드, 유행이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지금은 리얼리티 예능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리얼리티는 대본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연출자가 연출할 여지도 배제됩니다. 너댓 명의 출연자들이 정해져 있고 제작진은 매주 다른 상황을 설정해주고 출연자들에게 미션을 줍니다. 그럼 출연자들은 각자 자율적인 의사결정에 따라 자발적으로 미션을 수행합니다. 그 상황에서 우연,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그러한 웃음 포인트를 메인 엠씨 역할을 하는 출연자가 확대 재생산합니다. 그걸 가장 잘하는 엠씨가 유재석과 강호동인 거죠. 이러한 리얼리티 예능의 창의성 생산 방식을 자기조직화라고 합니다. 자기조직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출연자의 수는 한 다섯 명 정도가 가장 바람직하고 게임의 규칙이 단순해야 합니다. 출연자가 너무 많으면 출연자 간의 상호작용에서 발생하는 경우의 수가 너무 복잡해지고 규칙이 너무 복잡하게 되면 자기조직화가 잘 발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기조직화 효과를 최대화할 수 있는 방식이 바로 경쟁 구도를 만드는 게임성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 자기조직화, 즉 게임성을 가장 잘 활용한 프로그램이 피지컬 백입니다. 백 명의 출연자를 개인 대결이나 팀전을 적절하게 혼합해놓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극한의 힘을 뽑아내면서 생존 경쟁하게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것보다 게임성이 좀 순화된 프로그램이 골 때리는 그녀들, 뭉쳐야 찬다, 최강야구 같은 스포츠 예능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그리고 요리 프로그램, 댄스 프로그램 등에서 이런 게임 논리를 바탕으로 한 경쟁 구도를 이용합니다. 드라마가 요즘 장르 융합이 대세인 것처럼 예능은 오래전부터 그랬습니다. 이제는 모든 예능 포맷에 게임성이 가미되는 것이 유행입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승자에 대한 보상 체계입니다. 상금이죠. 노래 경연 예능의 상금은 삼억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피지컬 백 시즌 투 상금을 삼억 이상을 기대하는 것이 당연한 상황입니다. 영숙이 정숙이라는 가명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연애 예능의 게임성은 이제 이별했던 연인들을 다시 한자리에 모아놓는 환승연애 같은 자극성을 가미하는 수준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연예인의 생활을 훔쳐보는 단순한 관찰 예능은 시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관찰 예능 포맷은 리얼리티가 아닙니다. 제작진과 출연자가 대충의 얼개를 짜놓고 약속 대련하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동상이몽, 살림하는 남자, 미운 우리 새끼 같은 프로그램들은 명확한 딜레마 상황에 있습니다. 리얼리티 예능과 경쟁하려면 더 자극적이어야 하지만 그렇게 하면 자기적인 연출이 가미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발적인 게임성을 가미하기는 어려운 포맷입니다. 그래서 관찰 예능이 선택한 창의성 극대화 방법은 모듈 구조입니다. 매회 출연자들을 삼, 사 팀으로 구성하고 신선도가 떨어지는 출연자를 쉽게 교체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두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에서 탈락하지 않으려면 자발적으로 내부적인 경쟁을 해야 한다는 압박을 가함으로써 연출이 개입할 여지를 최소화하면서 출연자 스스로 최선을 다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개그 콘서트, 그리고 슈퍼맨이 돌아왔다 등이 대표적인 모듈 구조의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골 때리는 그녀들은 모듈 구조를 도입한 리얼리티 예능의 형식입니다. 그래서 시즌을 거듭하면서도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관찰 예능은 리얼리티에 비해서는 창의성 생산 방식이 빈약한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방송 예능은 더 세고 자극적인 리얼리티 예능만 살아남는 상황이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와우. 기본적으로 게임성, 리얼리티라는 단어 자체가 주는 매력이 있습니다. 뭔가 흥분되는 느낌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극성입니다. 관찰 예능에 출연하는 사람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더 자극적인 뭔가를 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리얼리티 예능의 소재도 계속 자극적으로 발전하는 것이 당연지사입니다. 결국 방송에서 담아내기 어려운 소재로까지 진화할 텐데, 그러면 방송이 지켜야 하는 심의 기준 때문에 방송의 리얼리티 예능은 경쟁력을 잃게 될 것입니다. 오티티에서 환승연애보다 더 매운 연애 예능이 기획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다른 하나는 제작비입니다. 여러분, 최강야구나 골 때리는 그녀들의 스태프가 대체 몇 명이나 투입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야구 경기 한 게임을 하는데 보통 세 시간이 걸린다면 수십 대의 카메라가 촬영한 원본 분량은 몇 시간짜리일까요? 피지컬 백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예능이 일억 원으로 블록버스터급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었다면 이미 예능 제작비는 삼억 원 정도로 급상승했습니다. 게임성을 활용한 예능의 창의성이 발전한다는 것은 결국 드라마처럼 방송 예능도 점차 사라진다는 함의를 갖는다는 말입니다. 이런 예능 프로그램 환경에서 얼마 전 케이비에스에서 방송한 김호중 더 심포니는 아주 큰 의미를 갖습니다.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은 국립교향악단입니다. 팔십 인조 케이비에스 교향악단과 가수 김호중이 만들어낸 음악쇼는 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대단한 겁니다. 아무리 예능이 자극적으로 발전한다고 해도 방송이라면 해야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국민의 교양과 취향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것이 바로 방송의 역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김호중 더 심포니의 기획은 탁월했습니다. 김호중이기 때문에 클래식이 더 친근했습니다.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서 김호중은 이런 인터뷰를 하더군요. 김호중 더 심포니는 시작입니다. 자, 계속 도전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처음 미스터 트롯에서 경쟁하는 김호중은 애잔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이었죠. 도밍고하고 같이 협연을 하는 장면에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 트로트를 하고 너무 많은 행사를 다니기 때문에 저 관리가 안 되는구나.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클래식의 대중화를 위해서 케이비에스 무대에선 김호중은 완전히 달랐고 대견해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나훈아쇼를 자랑하는 케이비에스보다는 김호중 더 심포니를 자랑하는 케이비에스가 더 의미 있다고 평가합니다. 리얼리티 포맷이 보여주는 게임성이 예능의 창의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 때문에 앞으로 예능 프로그램도 방송에서 점차 사라져갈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케이비에스와 김호중이 보여준 예능 기획은 방송 예능의 새로운 방향성이기 때문에 잘 해내기 위해서 도전해야 하는 일종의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끝.
구독, 좋아요.